이번에 찾아온 곳은 충청북도 보은군 속리산이 있는 곳 보은의 맛집을 찾으러 왔다. 보은은 70% 이상이 산지로 되어 있어서 청정지역의 깨끗한 자연 환경에 풍부한 일조량, 큰 일교차로 대추의 주산지가 되었다. 보은에서는 정말 어디를 가도 대추 농장이 있고 어디를 가도 대추를 볼 수가 있다. 그런데 이 보은 특산물인 대추를 넣은 음식이 곳곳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보은의 대추 투어다. 먼저 찾아온 곳은 보은군 시내다. 오는 날이 장날이네. 이곳에서도 오일장이 열리는데 내가 찾아온 곳은 결초보은 시장에 왔다. 시장을 쭉 둘러보다가 결초보은 시장 주차장에서도 바로 옆에 있는 김세복 대추 밀냉면. 대추를 넣은 밀냉면이라니 참으로 생소한 음식이다. 오, 그런데 여기저기서 상을 많이 받으셨다. 이 집은 참고로 점심시간만 영업을 하는 특이한 곳이고 메뉴는 이렇게 대추 밀냉면에 손만두로 주문했다. 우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계란 지단이 가득 올라가 있고 햄도 올라가 있고 만두는 속이 비치는 투명한 비주얼. 와, 특이한데? 대추 밀냉면을 살펴보면 와, 뭐야, 햄에 대추가 콕콕 박혀있어. 그리고 무절임이 있고 양념장이 들어있고 살얼음을 띠고 있는 육수까지. 너무나 특이한 비주얼이라서 놀랐다. 국물 먼저 먹어보면 이야, 찐이다. 이거는 정말로 전국에서 딱 이 집에서만 낼 수 있는 맛. 다른 어느 곳에도 없는 맛이다. 대추 향이 생각보다 엄청 진하다. 살짝 달큰한 느낌의 육수인데 어마무시한 맛이다. 면은 밀면이라서 쫀득한 느낌. 시원하면서 달큰한 육수랑 너무 잘 어울린다. 느낌이 요리 경연 대회에서 상 받을 것 같은 그런 맛이다. 그리고 이거는 만두. 간장 살짝 찍어서. 만두 뭐야? 만두도 찐이다. 만두피가 얇은데 쫀득하고 만두소가 가득 차있어. 부추향도 진하면서 여기에도 대추가 가득 들어있다. 심지어 간장이 맛이 달라. 간장부터 맛있어. 밀냉면에는 겨자 좀 살짝 넣어주고 이번에는 햄으로 싸서 먹어보자. 와, 햄은 짭조름한 맛이 나면서 대추향도 은은하게 난다. 너무 훌륭하다. 이렇게 맛있는데 심지어 가격도 저렴해. 거품 싹 빠진 가격. 나중에 보니까 면에도 대추가 들어있고 간장도 대추를 달인 간장, 햄에도 대추, 만두에도 대추. 그야말로 보은의 특산물인 대추를 너무나 잘 활용하신 특별한 식당이었다. 특히나 대추가 들어간 만두도 식감이나 맛이 어디서 느껴본 적이 없어.
보은에 이런 집이 있었다니 진짜로 살짝 충격적으로 맛있었던 김세복 대추 밀냉면이었다. 다음으로 찾아온 곳은 이번에는 닭강정에 대추를 넣었다. 보은 대추 닭강정. 이 집은 속리산 쪽에도 매장이 하나 있고 보은 시내에 본점이 있다. 이렇게 박스가 여러 가지가 있고 나는 매운맛으로 대짜로 주문. 참고로 이 집은 테이크아웃만 가능하다. 속리산 지점에서는 매장에서 먹을 수 있다. 숙소로 가져왔는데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참고로 여기 대추를 넣은 막걸리가 있길래 이것도 한번 시켜봤다. 내가 원래 술을 안 먹지만 대추가 들어갔다니까 맛만 한번 보자. 일단 대추 닭강정을 열어보면 이야, 비주얼 장난 아니다. 말린 대추가 굉장히 가득 뿌려져 있다. 그리고 참고로 양념에도 대추가 들어간다고 한다. 맛은 닭강정의 넥스트 레벨이야. 찐이다. 양념부터 대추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대추 맛이 은은하게 느껴지는데 말린 대추가 살짝 달큰한 게 바삭한 닭강정이랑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매운맛을 주문한 게 정말 좋았던 게 적당한 매운맛이 전혀 느끼하지가 않다. 이야, 이거는 진짜 찾아와서 먹어볼 만하겠다. 보은에서만 먹을 수 있어. 대추가 양념에도 들어있고 강정에도 뿌려져 있고 특히 닭강정이랑 정말 잘 어울린다. 여태까지 먹어본 닭강정과는 다른 맛, 차이가 느껴진다. 다음은 대추 막걸리 반잔만 먹어보자. 와, 이거는 막걸리에서도 대추 맛이 나니까 신기하다. 대추 맛이 은은하게 퍼지는데 대추가 들어가서 그런가 살짝 달짝지근한 맛이 난다. 딱 반잔만 먹었는데 후끈후끈 올라오네. 보은 대추 닭강정, 가격도 좋고 양도 많고 맛도 특색이 있어서 보은에 왔다면 기념품으로도 사갈 만한 아주 특별한 음식이었다. 이번에는 대추를 찐빵에 넣었다. 약 10년 정도 된 아리숲 보은 대추 찐빵. 사장님이 직접 대추 농사를 하셔서 수확한 대추로 이렇게 빵을 만든다고 한다. 속리산 가는 길에 있는데 메뉴는 이렇게 찐빵, 찰보리빵, 술빵이 있고 대추즙까지 있다. 그리고 시그니처 찐빵이 나왔다. 이야, 색감 보소. 찐빵이랑 대추즙으로 주문. 와, 색감 좋다. 대추즙부터 한입. 이거는 그야말로 대추를 다려 먹는 느낌. 달짝지근한 게 완전한 대추 농축액이다. 그리고 이것이 대추 찐빵. 맛은 찐빵의 넥스트 레벨이야.
여기도 찐이다. 빵 반죽에 대추 가루가 들어간다고 하고 대추 맛이 엄청 진해. 쫀득한 빵에 은은한 대추향이 느껴지고 팥에서는 진한 대추 맛이 느껴진다. 찐빵이 이렇게 변신을 한다고? 수준급이야. 팥소가 핵심인데 대추를 다 수제로 발라서 팥과 같이 으깨서 만들어야 된다고 한다. 대추 가루만 넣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대추가 엄청 들어간 맛이야. 굉장히 새로우면서 가격도 저렴한 너무나 훌륭했던 대추찐빵이었다. 이번에는 속리산으로 왔다. 여기가 사실 보은에서 제일 유명하지. 전국에서 속리산에 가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속리산 입구다. 이곳에는 이렇게 산채 비빔밥 거리가 조성되어 있는데 굉장히 오래되고 내공 있어 보이는 음식점들이 많이 보인다. 이 중에서 내가 고심 끝에 찾아간 곳은 배영숙 산야초밥상. 이 자리에서 10년, 이사 전에 요 뒤쪽에서 20년, 총 30년 넘게 영업 중인 속리산의 시조새 한식집이다. 지금 대추 음식을 먹고 있는데 사실상 대추 음식의 끝판왕인 대추 밥상, 대추 한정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다. 메뉴는 이렇게, 여기서 정식 메뉴는 2인부터 주문 가능한데 제대로 된 대추 밥상을 느껴보고자 속리산 정식으로 시켰다. 먼저 에피타이저로 도토리 묵에 노루궁뎅이 버섯에 산양 산삼이 나오네. 잠시 후에 녹두전까지 나왔다. 일단 도토리묵. 이야, 잠깐만, 이 집 다르다. 도토리 묵에 들어가는 양념 중에 효소 맛이 달라. 달짝지근한 맛에서 향긋함이 느껴져. 바삭한 녹두전도 먹고 있으면 이제부터 상이 차려지는데 잠깐만, 상다리 부러지겠다. 이야, 불고기에 조기에 된장찌개, 더덕구이, 나물은 셀 수가 없네. 만약에 혼자 왔다면 약초 비빔밥을 먹으면 되는데 비빔밥도 엄청 잘 나온다. 좋은데? 여기에 대추 솥밥까지. 이야, 이렇게 한상 완성이다. 이거 먹으면 속리산 정상은 그냥 올라가겠어. 일단 밥 좀 떠주고, 역시나 방금 막 쪄낸 밥은 너무 맛있다. 여기에 대추 불고기, 말린 대추가 달큰하게 씹히는 특별한 대추 불고기다. 여기에 대추 장아찌까지. 대추를 묻혔어. 매콤한데 맛있다. 다양한 나물들을 먹어보면 이 집이 효소가 맛있기 때문에 나물마저 맛있다. 맛이 향긋해. 너무 좋은데? 여기에 다른 집에 없는 네 가지 장아찌. 이거는 아카시아. 오, 향이 엄청 진하고 새콤달콤하다. 이거는 산초, 초석장이라는 뿌리 채소에 돼지 감자까지. 전체적으로 아삭하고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확 돋궈준다. 여기에 잘 구워진 더덕, 쌉싸름한 맛 없이 달콤해. 맛있는 된장찌개에 고추장에도 대추를 넣었다고 한다. 대추 고추장이야. 고소한 조기구이에 다양한 산나물들을 고추장이랑 같이 비벼 먹는 거지. 대추 불고기도 한입 먹고 아까 전에 못 먹은 산양 산삼까지 최근 1년간 못 먹은 채소를 여기서 다 먹는다. 여기는 부모님 모시고 가고 싶은 집. 기가 막힌 대추 산나물 밥상을 먹을 수 있는 배영숙 산야초 밥상이었다. 대추 음식의 마지막 집은 조은가제빵소. 원래 저 옆쪽에 1호점이 있었는데 올해 크게 2호점이 생겼다. 이 집은 대추를 활용한 제빵을 선보이는 곳이다. 그런데 대추빵 외에도 빵 자체가 종류가 굉장히 많다. 내가 먹어볼 것은 무조건 대추! 여기 대추 머핀도 있고 대추 롤케이크도 있고 종류가 엄청 많다. 나는 대추 식빵에 대추 치아바타, 대추 단팥빵까지 사서 먹어보자. 이것이 대추 치아바타. 잘라보면 대추가 콕콕 박혀있고, 오, 치아바타 자체가 굉장히 담백한 빵인데 졸인 대추가 들어갔나봐. 달콤한 맛이 은은하게 나는 게 좋았다. 이거는 대추 식빵. 대추 가루가 뿌려져 있나? 식빵은 대추향이 강하진 않다. 그래도 은은한 대추 맛이 퍼진다. 마지막으로 이 집의 시그니처 대추 단팥빵. 생각보다 엄청 거대하다. 일반 단팥빵의 1.5배 크기야. 살짝 잘라서 먹어보면 오, 팥소도 많이 들어있고 여기에는 대추가 콕콕 박혀있다. 이거는 거의 대추 양갱인데 양갱을 먹는 듯한 달콤함. 굉장히 매력있는 맛. 대추로 만든 특별한 빵이 있었던 조은가 제빵소였다. 보은군에서 대추 관련된 음식을 찾아서 먹어보았고 이번에는 대추 음식 외에도 여기 맛집이 꽤 있는 것 같다. 보은에서는 어떤 먹거리들이 있는지 한번 쭉 찾아서 먹어보자. 첫 번째로 방문한 집은 용궁식당. 여기가 좀 신기한데 예산, 상주 등등 충청도, 경상북도 근근에서 비슷한 상호의 식당들이 몇몇 있다. 그런데 평가가 다 좋아. 원래 내 리스트에도 있었는데 보은에서 한번 먹어보자. 이곳은 12년 정도 된 집이고 내부는 이런 느낌. 생각보다 넓다. 연탄에 구우시는구나. 메뉴판 나는 오징어 구이로 주문. 나왔다. 이야, 비주얼 보소. 숯불향 장난 아니다. 오징어의 맛은? 이야, 그야말로 오징어가 연탄에서 선탠을 하는 맛. 어마무시한 불맛, 연탄맛, 연탄 향이 살짝 입혀진 게 아니라 그냥 제대로 머금고 있다. 오징어도 다시 한입. 좋아. 새콤달콤한 양파 장아찌랑도 잘 어울린다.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메뉴 중에서 순댓국밥을 팔아서 그런지 깍두기가 엄청 맛있다. 굉장히 잘 익었어. 깍두기 김치 맛집이야.
양념이 기가 막힌다. 매콤하고 칼칼하면서 달짝지근한 양념인데 양념마저 같이 연탄에 직화로 구워내어서 양념이 증발하면서 농축된 맛. 담백한 반찬도 좋았고 특히 깍두기가 정말 맛있었던 용궁식당이었다. 다음은 마로면. 여기는 관기시장이 있는 곳이다. 쭉 둘러봤는데 사실 시장의 느낌은 많이 나지 않았다. 이곳에 위치한 특별한 돈가스집, 거기 돈가스. 5년 정도 된 집이고 참고로 점심시간만 영업한다. 저녁에 오면 못 먹는 집이다. 내부는 넓은 편은 아니었고 메뉴판, 특이한 메뉴가 꽤 보이는데 나는 로제 돈가스와 고기 우동으로 한번 먹어보자. 나왔다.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이거는 로제 돈가스, 이거는 고기 우동. 특이한 비주얼이다. 로제 돈가스 먼저. 마늘 후레이크랑 치즈가 가득 뿌려져 있다. 맛은 와, 찐이다. 치즈가 가득 뿌려져 있어서 치즈 돈가스 같고 마늘 후레이크가 고소하다. 촉촉하고 은은한 로제 소스가 부드럽고 고소하고 고기도 도톰해서 아주 맛있다. 다음은 특이한 고기 우동. 와, 진짜로 고기가 가득 들어있다. 살짝 덜어서 먹어보면 이야, 이거는 되게 익숙한데 살짝 그 장조림 국물에 우동을 말아먹는 맛. 달달한 맛이 아주 좋다. 그런데 어디서도 이렇게 우동을 파는 곳이 없다는 점에서 상당히 인상적이다. 고기 우동답게 정말 고기도 가득 들어있네. 고기를 같이 먹으면 정말 장조림을 먹는 느낌이야. 도톰하면서 고소한 로제 돈가스도 생각보다 양이 많다. 로제 돈가스도 그렇고 우동도 그렇고 이 집만의 매력이 있다. 사실 시골이라고 볼 수 있는 작은 마을에서 이런 음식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아주 놀라웠던 보은군 마로면의 거기 돈가스였다. 이번에는 다시 속리산으로 왔다. 잠깐만 올라가 볼까? 가는 길에 이렇게 법주사도 있고 산이 생각보다 평지가 많다. 왕복 4-5시간 코스이긴 한데 나는 중간에 돌아왔지만 거의 대부분이 평지였고 이곳을 속리산 세조길이라 부른다. 중간에 멋진 데크길도 있다. 언제 한번 각 잡고 올라가러 다시 와야겠어요. 연인이나 가족과도 올라가기 좋은 속리산이다. 속리산 산책을 마치고 방문한 곳은 여기 대다수가 산나물 음식점만 있는데 갑작스럽게 특이한 일식집이 있어서 와봤다. 믿음초밥! 보은에서 꽤 단골이 많은 초밥집인 것 같다. 내부는 크지는 않은데 여기가 사장님이 혼자 하시는 1인 매장이다. 주문 즉시 초밥을 쥐어주신다고 한다. 그래서 음식이 나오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
메뉴는 이렇게. 나는 기본 믿음초밥에다가 시원하게 냉모밀도 하나 시켰다. 와우, 회가 큼직큼직한 스타일이야. 이거는 따로 시킨 냉모밀이다. 메뉴가 두 개이다 보니까 혼자 먹기는 많아 보인다. 초밥을 먼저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면 이야, 고급스럽다. 횟감이 엄청 도톰하고 밥에 초가 많이 된 스타일은 아닌데 살짝 새콤달콤한 느낌이 균형이 잘 맞는다. 초밥 위에 올려진 채 썰어진 파도 향이 좋다. 다음은 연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다. 간장새우도 간이 그냥 완벽해. 산 아래에 있는 초밥집이라고 하기에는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 이거는 광어. 횟감이 도톰하다 보니까 초밥의 맛도 아주 좋다. 이쯤 되어서 냉모밀. 쌉싸름한 생김과 함께 짭조름한 메밀 육수 맛. 초밥이랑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맛. 이 집은 초밥에 샐러드라든지 튀김, 우동 등등의 사이드 메뉴가 없다. 하지만 그 모든 에너지를 초밥에 모두 쏟은 느낌. 그래서 초밥 딱 한 판만 먹더라도 맛이 너무 좋아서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다. 구운 생선인데 뭐지? 쫄깃하기도 하고 은은한 불맛도 느껴진다. 굉장히 섬세한 맛이야. 다음은 소고기. 소고기는 그냥 입에서 녹는다. 구운 초밥에는 이렇게 간장을 따로 뿌려서 간을 맞추셨다. 마지막으로 구운 오징어까지 마무리로 딱이다. 산나물거리 중앙에 있어서 조금 생소한 느낌의 일식집이었지만 맛은 아주 좋았던 믿음초밥이었다. 보은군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와, 여기 먹자골목이 있네. 먹자골목을 쓱 한번 살펴보니까 순대집들이 많이 보인다. 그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것 같은 김천식당. 이 집도 굉장히 오래된 노포 바이브가 느껴진다. 원래 순댓국을 먹으러 왔는데 아니 앞에 계신 분들이 전부 곱창전골을 드시고 계셔서 곱창전골로 주문. 와, 당면에 순대에 깻잎이 가득 들어있고, 와, 그런데 순대 보소. 막창 순대가 엄청 크다. 거의 주먹밥 수준이야. 국물 맛은 이야, 개운하고 고소한 게 아주 좋다. 국물 맛 장난 아니네. 맵지 않고 고소함이 주를 이루는 게 살짝 감자탕 국물 같은 느낌도 든다. 당면 먼저 살짝 덜어서 먹어보면 좋아. 깍두기 좋아. 역시 새콤하게 잘 익었다. 그리고 이것이 막창 순대. 막창 안에 두부와 당면 등등의 여러가지 재료가 들어간다고 한다.
와, 연해, 부드러워. 순대인데 부드러운 만두소를 먹는 느낌이야. 큼직한 순대에 곱창도 들어있고 이렇게 고기도 들어있다. 순댓국을 넓은 판에 펼쳐서 당면 넣고 끓여 먹는 맛인데 국물은 순댓국보다 진한 맛. 완전 소주 안주로 최고다. 사실 나 빼고 다 술을 한 잔씩 드시고 계시다. 깻잎이 가득 들어있어서 향도 좋고 고기, 내장, 순대까지 양도 많았고 큼직한 막창 순대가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보은군의 오래된 곱창전골 맛집 김천식당이었다. 이렇게 충북 보은군에서 맛집 9곳을 다녀왔다. 여기는 어디야? 꼬부랑길. 정말 너무 멋진 자연 경관이다. 여기는 보은에 왔다면 한 번쯤 와도 후회 없겠다.
I scroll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내가 놓친 맛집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고 수려한 자연 경관과 태어나서 처음 먹는 특별한 음식들이 많았던 보은투어였다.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